욥의 친구들의 이야기가 기록되고, 그러니까 욥의 친구들이 욥에게 찾아와서 욥기 3장까지 기록된 그 고난을 보면 우리는 고난이라고 하지만 친구들이 뭐라고 하냐면 너 벌 받았다 그래요. 너 벌 받았다. 너 도대체 우리가 모르는 죄가 얼마나 많길래 너 이 모양 이 꼴이 되었느냐 이래요. 응? 자식들 다 죽었지요. 재물 다 날라갔지요. 하인들도 다 죽었지요. 거기다가 욥의 건강까지 다 잃어버렸어요. 더 이상 잃을 게 없어요. 멀리서 살던 친구들이 욥의 친한 친구들이었나 봐요. 와서 세 명의 친구들이 와서 위로를 해주고 싶은데 할 말이 없는 거예요. 너무나 그 광경이 처참하고 그 형편이 너무나 기가 막혀서 말이 안 나오는 거예요. 우리가 어떤 일을 당할 때 너무 큰 일이 터지면 말이 안 나오는 것처럼 그런 일을 당하면서 욥의 친구들이 이제 욥이 힘들어하고 있는 와중에 얘기를 해요. 너 하나님 앞에 우리가 모르는 어떤 죄를 지은 것이다. 네가 당한 고난을 우리가 보니까, 내가 보니까 죄가 아니고는 이런 일을 당할 수가 없다. 그러니 너는 죄가 없다고 교만해 하지 말고 하나님 앞에 이실직고해라. 그 옛날 사또들, 고을 현감들 보면 죄인들 끌어다가 <coughs> 마당에다가 엎드려 놓고 뭐라 그래요? 에? 내 이놈, 네 죄를 네가 알렸다 그러잖아요. 곤장 형틀 옆에 놔두고, 어? 이실직고 못하겠느냐 지금 그런 심정으로 욥의 친구들이 욥을 닥달을 하고 있어요. 이게 참 사람이라는 게 이게 참 기가 막힌 게 말이에요. 남의 죄나 남의 어려움에 대해서 이야기할 때는 사람들이 마치 자기가 의인처럼 생각을 해요. 얘에 비해서 나는 낫다 이런 생각을 하거든요. 그러니까 거침없이 쏟아내요. 그 욥에게 지금 이야기하는 이 세 명의 친구들도 거침없이 욥에게 망설임 없이 얘기를 할 수 있는 거죠. 너 죄 졌지. 어? 우리가 살아보니까 이게 하나님한테 죄 지은 거 말고 신한테 죄 지은 거 말고는 이런 벌을 당할 수가 없어. 너 얼마나 큰 죄를 지었길래. 그 욥이 대답을 해요. 나는 죄 없다. 나는 하나님 앞에 죄 안 지으려고 노력하고 산 죄밖에 없다. 그것이 죄라면 내 죄일 것이다. 욥이 자기가 죄 없다는 얘기를 계속해요, 친구들에게.
그 친구들이 거봐 거봐 저봐 저 교만애가 빠져가지고 저거, 응? 네가 뭐가 죄가 없어, 너도 인생인데. 우리 그러니까 살아보니까 죄가 있어야 이런 일을 당하더라니까. 근데 우리는 알고 있지요. 욥이 죄가 있어서 지금 이 일을 당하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사단에게 너 그러면 욥의 생명 건드리지 말고 네가 하고 싶은 거 다 해봐. 그래도 욥은 나를 버리지 않을 것이다. 배반하지 않을 것이다. 그러니까 하나님에게 자신이 있었던 거죠. 하나님이 욥을 알고 계시는 거죠. 동방의 의인 욥, 하나님 앞에서 의인이었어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것이죠. 욥의 고난은 허가된 고난이. 그러나 그의 생명은 해하지 못하도록 하나님께서 지키셨지요. 자, 그 세 명의 친구들의 말 뒤에 욥의 대답이 계속돼 있고, 오늘 보면 바로 앞에 12장에도 욥이 그 친구의 이야기에 대답을 하죠. 그리고 이제 13장 오늘 이제 보니까 나의 눈이 이것을 다 보았고 나의 귀가 이것을 듣고 깨달았느니라. 너희 아는 것을 나도 아노니 너희만 못하지 않다. 이 여태 그 친구들이 욥에게 하는 이야기는 뭐냐면 상식적인 상식. 우리가 오전에 율법 없는 자들에 대해서 기록하고 있잖아요, 사도 바울이. 근데 하나님 없이도 그런 일들은 다 알아. 너 나쁜 짓 하면 죄로 말미암아 저주받는다. 응? 죄 때문에 네가 벌 받는 거다. 응? 이게 이야기도 말이죠. 여러분, 예수님 없는 사람들의 이야기 속에도 보면 이 권선징악, 옛날 소설들 보면, 응? 선을 권장하고 악에 대해서 징계하고 사람들이 악하게 살지 않도록 교훈적인 소설들이나 글을 우리가 쓰는 걸 볼 수 있거든요. 그 예수 믿어서 쓴 글이 아니에요. 그러니까 아주 일상적인 얘기를 하는 거예요. 너 이 세상에서 너 죄를 얼마나 많이 졌길래, 나쁜 짓 얼마나 많이 했으면 네가 이런 일을 당하겠냐. 그 세상의 이치가 그렇지 않느냐. 어? 너 죄인이 복 받는 거 봤냐. 너처럼 망하지. 결국에는 너처럼 망하게 돼 있거든. 이런 얘기를 해요. 욥이 이야기하면서 뭐라 하냐면, 너희 알고 있는 거 나도 안다. 나도 너희 못지않게 많이 알고 있어. 응?
그러면서 나는 이제 내가 당한 이 일에 대해서 하나님에게 나가려고 해. 하나님한테 얘기하려고 해. 변론하려 한다. 이 변론이 뭐냐면 이 법정 용어예요. 이것도. 변론은 누가 하냐면 변호사가 하잖아요. 아니면 변호사 없이 이 피고가 지금 직접 나서서 자기를 변호하든지, 아니면 이 원고나 피고가 변호사 없이 직접 자기를 이제 얘기하는 거고, 자기 죄를 변론한다는 거죠. 변호하는 거죠. 응? 욥이 하나님과 변론하려 한다 이렇게 얘기를 해요. 응? 나는 일상적인 너희가 알고 있는 그런 일로 나는 이 일을 당한 게 아니다. 그래서 나는 이 일에 대해서 하나님께 물어보려고 해. 하나님 앞에 변론하려고 해. 그러면서 하는 얘기가 너희들의 말은 거짓말이다. 이 4절에 너희는 거짓말을 지어내는 자요 다 쓸모없는 의원이니라. 여러분, 쓸모없는 의원을 다른 말로 하면 뭐래요? 돌팔이. 돌팔이. 예? 돌팔이가 왜 돌팔이 의원이 생겼을까? 옛날 자격 없는 의사들이 있었거든. 예? 산에서 몇 년 살다 내려오면 약초 좀 안다고 한의원 차리고, 한의사 자격증이 없을 때는 진짜 돌팔이들 많았어요. 그 돌팔이 의원이야. 군대 가도 돌팔이가 있어. 의무실에 있는 그 의사 아닌, 예? 어디서 그 의무 그 병과에서 좀 배워갖고 와가지고 지가 다 아는 것처럼 애들이 아프다 하면 약 지가 알아서 지어줘. 군의관 출근도 안 했는데. 근데 참 신기하게 먹고 나. 우리 알고 있잖아. 머리 아픈 데는 개버린, 펜잘, 어? 배 아플 때, 가스명수 체했을 때, 설사할 때, 정로환, 우리 다 알잖아. 훼스탈. 응? 이런 돌팔이. 그 쓸모없는 의원이라는 거는 그냥 일상적인 지식을 가지고 자기가 병 고치겠다고 나선 이런 쓸모없는 의원인 거죠. 응? 그러니까 너희는 거짓말을 지어내는 자요 쓸모없는 의원이다. 너희가 여태껏 했던 말들은 이 세상의 이치에 맞는 말들이다. 그러나 그것은 특별히 사람들을 이해할 수 있는 건 아니다. 그거 가지고는 병을 고칠 수가 없어. 너희들은 쓸모없는 의원이다.
제가 휴가 때 베트남에서 집사람이 배 아프다 그래가지고 약국 갔는데 약을 주는데 우리나라 돈으로 4만 원어치를 주더라고. 약 사갖고 왔어. 배 아프다니까. 배 아프다고 내가 이제 말이 안 되니까 베트남 말. 배 아프다고 그랬더니 이제 그 번역기 돌려가지고 근데 뭔지 모르니까 약 사갔는데 나중에 보니까 우리나라 약 저기야. 뭐야? 우리나라 거야. 그 유산균. 아, 정말 너무하지 않아? 응? 그리고 약을 4만 원어치를 사갖고 와서 욕을 8만 원어치 먹었다니까? 아, 내가 돌팔인지 약사가 돌팔인지. 응? 그냥 내 입에서는 훼스탈 줘 이 얘기하고 싶은데 그 사람 훼스탈 알까? 뭐 그러다 보니까 주는 대로 받아왔지. 그 욕을 두 배로 먹었어. 아, 쓸모없는 짓. 자, 이제 친구들이 했던 말들이 다 이런 거야. 그냥 상식적이고 아주 그 일상적인 그런 걸로는 하나님의 하시는 일을 이해할 수가 없어요. 여러분, 자연 만물에 하나님의 솜씨가 펼쳐져 있지만 그걸 보고 예수를 만날 수는 없어요. 누군가 전해주지 않으면. 그러니까 이 친구들은 거기에 머물러 있는 거죠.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데 우리의 이 하나님에 대한 지식이 거기 자연에 머물러 버리면 안 돼요. 하나님은 자연신이 아니시거든. 계시하시는, 말씀하시는 분이고 우리에게 계시된 책을 통해서 자신을 알려주고 계시거든요. 그러니까 자연현상을 통해서는 하나님의 어렴풋한 아주 흐릿한 누군가의 솜씨를 알 수는 있지만 정확히 하나님이라는 걸 알 길이 없어. 왜? 죄가 우리의 하나님을 알 만한 것들, 모든 것들을 가로막고 있으니까. 그래서 어렴풋이 찾아낸 게 알지 못하는 신이라는 이 신을 찾게 되는 거죠. 그래서 우상이 생겨나. 사람의 손으로 만든 것, 이런 것들을 찾아가게끔 그들 자신 스스로가 그것을 만들어버리는 거죠. 너희가 참으로 잠잠하면 그것이 너희의 지혜일 것이니라. 다른 말로 하면 입 다물어라고 하지요. 너 내 고난에 대해서 너는 알지 못한다. 네가 어떻게 나의 고난을 알겠으며 너 지금 그렇게 실컷 떠들고 입을 여는 것, 그건 너의 무지다. 너희들은 입을 다물고 있는 게 너희들의 지혜가 된다.
그리스도인의 고난, 예수 그리스도의 고난, 이것도 이해 못해요. 또 그리스도인을 믿는 성도들의 당하는 고난에 대해서도 자연적인 일상의 것 가지고는 이야기할 수가 없는 거죠. 자, 7절에 너희가 하나님을 위하여 불의를 말하려느냐, 그를 위하여 속임을 말하려느냐. 그러니까 너희가 지금 하나님이 나한테 한 벌어진 일, 그것을 너희가 하나님의 입을 빌어서 나한테 얘기할 거냐. 속이지 말라는 거죠. 너희도 알지 못하는 일로 나에게 나를 정죄하고 이야기할 것이냐. 응? 이 욥에게 있어서 그 친구들의 말은 12절 보세요. 12절에 너희의 격언은 재 같은 속담이요 너희의 방어하는 것은 토성이다. 뭐냐면 재는 여러분 입으로 불면 다 날아가요. 네? 재 이렇게 쌓아놓은 데다 선풍기 갖다 틀어버리면 어떻게 돼요? 펄펄 날라서 흔적도 없이 다 없어져. 또 재는 녹아서 없어져요. 네? 그거는 아무런 힘이 없어. 아주 약한 바람에도 팔랑팔랑 날아가. 그러니까 옛날 어렸을 때 상여 나가잖아요. 그러면 상여 옆에 그 노잣돈이라고 주렁주렁 길게 허옇게 달려있잖아. 그 나중에 가면 무당 이런 사람들이 와가지고 그걸 태워요. 응? 태워. 태우는데 희한하게 손으로 툭툭 치면 불이 하늘로 슉슉 올라가. 재가 가벼워서 그런 거야. 그게 진짜 저승으로 올라가는 게 아니고 수분을 머금고 있던 종이가 홀랑 타버려서 수분이 사라지니까 바람만 살짝 불어도 휘휘 올라가. 어? 사람들이 그거 보고 올라간다 올라간다 막 그런다고. 사기지 사기. 어? 불 붙은 거 툭툭 치니까 막 올라가잖아. 어? 이게 사기죠, 사기. 재 같은 속담, 이건 뭐냐면 쓸데없는 지식들이야. 쓸데없는 지식들. 그게 우리에게 가장 예수 믿는데 가장 걸림돌이 되는 게 뭐냐면 우리가 가지고 있는 지식이나 경험들이 우리의 신앙을 때로는 가로막아버릴 때가 있어요. 우리 스스로 아, 이거는 이런 것이라고 미리 결정해놔. 그래서 그것을 절대 안 바꿔. 굉장히 고집스러운 일이죠. 어? 우리나라에서 정말 안 바꿔지는 게 뭔지 아세요, 여러분? 추도예배.
제사 문제 대신에 사람들에게 준 게 뭐예요? 추도예배, 추도예배. 추도예배 뜻이 뭐냐면 돌아가신 분을 기리는 거예요. 추도예배는 그거예요. 안 그러면 추도예배라는 말 쓸 필요가 없잖아. 제사 대신에 하도 제사 제사 때문에 사람들이 교회로 개종을 안 하니까 추도예배라는 것을 두어서 상도 차려요. 어떤 집 가면 상 차리고 위패도 놔둬. 위패가 뭐냐면 그 사람의 영혼이 깃드는 곳이거든. 근데 우리의 영혼은 어디 가요? 천국 가 있잖아요. 예수 믿으면. 그런데 그 위패까지 놔두고 그 앞에서 예배를 드리면 그게 기독교인 줄 안다니까. 기독교 아니에요, 그거. 그게 우리의 선입견과 편견과 우리의 이 경험치들을 바탕으로 신앙생활을 하려고 하니까 가로막히는 거예요. 응? 우리가 다윗, 솔로몬, 또 뭐 르호보암 이렇게 왕들이 쭉 하면서 없애지 못하는 게 있어요. 뭐냐면 산당이에요. 산당. 이스라엘 산에 산당이 산에 있는 제단이에요. 이게 어떻게 생겼냐면 그냥 산에 좀 단 쌓기 좋은데 돌로 이렇게 해가지고 단을 쌓아놓고 거기서 우상을 섬기는 거예요. 우상을 섬겨. 그런데 솔로몬 이후로는, 솔로몬 이후에 나중에 보면 뭐 히스기야 왕이나 또 개혁을 했던 왕들이 개혁을 막 이 신앙의 개혁을 하면서 못 건드리는 게 있어. 그게 뭐냐면 산당이야. 산당을 왜 못 건드리냐면 자기 할아버지 왕, 선대 왕이 만들어 놓은 걸 때려 부셔버리면 어떻게 돼요? 정치적으로 입지가 불리해지겠죠. 너는 선왕들이 해놓은 건데 이걸 때려 부셔. 너 네 인간이야, 네가? 이렇게 되니까 못 건드리는 거야. 그래서 그 산당이 끊임없이 이스라엘의 발목을 잡아. 유다의 발목을 잡아. 어? 왕이 놔둔 산당에서 우상 섬기면 누가 뭐래? 할 말 없지. 응? 근데 하나님은 산당의 제사를 금하셨잖아요. 산당에서 하나님 섬긴다고 해서 그게 하나님 섬기는 거 아니야. 그 당시에 하나님을 섬기는 방법은 제단에 나아가는 거. 제사장이, 레위 사람 제사장이 있고, 그래서 제물을 가지고 하나님께 예루살렘 성전의 제사만이 올바른 제사 방법이었어요. 그 외에 방법은 없어. 응?
산당이 그들에게 끝까지 남아있죠. 얼마나 큰 걸림돌인지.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우리의 상식과 경험과 또 주변의 여러 사람들에 대해서 우리가 생각하고 있는 그런 가치들이 우리의 신앙을 가로막고 있어. 항상. 그걸 깨야 나갈 수 있거든요. 그걸 깨야. 아마도 우리나라 기독교가 처음에는 이걸 깼어요. 깨다가 내려앉은 것 같아. 여러 가지 사회적인 현상 때문에 내려앉고 있어 지금. 이게 가로막힌 거죠. 사회의 눈치를 보게 되고, 또 더 큰 권력을 갖고 싶어서 교회의 힘을 사회에 내주기도 하고. 그게 뭐냐면 이승만이라는 이 악랄한 이 불신자가 교회를 이용해 먹었어요. 그게 뭐냐면 서북청년단이야. 서북청년단이 공산당 때려잡는 그런 일을 했는데 이걸 교회 청년들을 끌어들일 거야. 신앙과는 별개의 그 일을 이 이승만이라는 이 사람이 한 거예요. 어떤 사람은 이승만이 기독교의 사람이라고 하는데 기독교 아니야. 아주 악랄한 정치인일 뿐인 거죠. 응? 저한테 너 왜 목사가 그런 얘기하냐? 아니, 역사를 보면 그게 보이는데, 정확히 보이는데. 그런데 동조하지 마요. 정치가 뭐 여냐 야냐 이게 중요한 게 아니고 역사를 바로 알고 우리가 세상을 바라봐야죠. 그래야 우리의 신앙도 올바른 길을 갈 수 있는 거죠. 무조건 교회 장로라 그래서 올바르다고 생각하면 안 돼요. 다윗 같은 사람 어때요? 우리가 알기로 다윗은 최고의 왕 아닙니까? 그런데 한 여자를 차지하려고 자기를 잘 따르는 충성된 사람을 죽여버리거든요. 응? 죽여요. 서슴지 않아요. 사람의 죄는 그만큼 무서운 거예요. 응? 한동안 교회 장로가 우리나라 대통령이 된 사람도 있어요. 그 사람 감옥 갔잖아. 뭐 죄가 없어서 뭐 감옥 갈 수도 있겠지만, 그런데 죄가 없진 않아. 응? 그리고 그 뒤에 하는 일들을 보면 참 가관이지. 사람 보면 안 돼. 사람은 그냥 사랑하고 믿어주는 것, 믿어주는 것, 여기서 끝나야 돼. 하나님처럼 믿어버리면 안 돼. 저도 여러분도 마찬가지죠.
자, 그래서 우리의 경험이나 이런 걸 가지고 신앙의 일을 판단하면 안 돼. 굉장히 힘든 일이고. 자, 10절입니다. 18절. 보라, 내가 내 사정을 진술하였거니와 내가 정의롭다 함을 얻을 줄 아노라. 나와 변론할 자가 누구이랴. 그러면 내가 잠잠하고 기운이 끊어지리라. 그는 자기가 행한 잘못 때문에 그 일이 자기에게 일어났다고 생각지 않아요, 욥은. 그래서 하나님 앞에 변론하겠다는 거야. 그러면서 이제 20절로 28절까지 보면 하나님 앞에 욥이 기도하는 내용이 나와요. 오직 내게 이 두 가지 일을 행하지 마옵소서. 그리하시면 내가 주의 얼굴을 피하여 숨지 아니하오리니 곧 주의 손을 내게 대지 마시오며. 왜? 하나님이 그에게 손을 대시면 그는 죽을 수밖에 없거든요. 멸망당할 수밖에 없어. 하나님을 알고 있는 거죠. 주의 위엄으로 나를 두렵게 하지 마십시오. 하나님 앞에 모든 인생들은 나아갈 길이 없어요. 하나님이 그거를 허락하기 전에는 나갈 수가 없어. 모든 죄인들은 그들의 죄로 거룩하신 자 앞에서 죽어요. 죄 때문에 죽어. 욥이 하나님, 내 앞길을, 내가 하나님 앞에 나아갈 길을 하나님 열어주세요. 이 말이에요, 이게. 응? 주는 나를 부르소서 내가 대답하겠습니다. 혹 내가 말씀하게 해주십시오. 주는 내게 대답해 주십시오. 여호와여 내게 응답해 주십시오. 이런 뜻이에요. 응? 나의 죄악이 얼마나 많으니까 나의 허물과 죄를 내게 알게 하옵소서. 어찌하여 얼굴 가리시고 나를 주의 원수로 여기십니까? 지금 자기가 당한 고난은 여호와의 원수가 당하는 고난과 같은 그런 이 모습인 거죠. 그러니까 욥이 지금 하나님 앞에 하는 호소는 뭐냐면, 왜 나로 하여금 이 여호와의 원수들이 당하는 고난 같은 이런 모습을 가지게 하십니까, 하나님? 그 이유가 뭔지 나는 알 길이 없습니다. 하나님 알고 계시죠. 우리도 남의 어려움에 대해서 함부로 정죄하면 안 돼요. 남의 어려움을 보고 그거를 고소해하거나 그거를 그냥 단순히 내가 갖고 있는 지식으로 그래서 죄 져서 그래, 저거 죄 많아서 그래, 이렇게 하지 말아요. 이렇게 하면 안 돼. 우리는 그 고난의 원인을 잘 알지 못해.
주께서 어찌하여 날리는 낙엽을 놀라게 하시며 마른 건불을 뒤쫓으시나이까. 세상의 모든 것들이 하나님의 손 안에 있음을 아는 거지요. 주께서 나를 대적하사 괴로운 일들을 기록하시며 내가 젊었을 때 지은 죄를 내가 받게 하시오며 내 발을 착고에 채우시며 나의 모든 길을 살피사 내 발자취를 점검하시나이다. 내 발자취를 점검한다는 뭐냐면 욥이 행하는 모든 것들을 하나님이 알고 계시는 거예요. 욥이 행하는 모든 것. 다시 말하면 저와 여러분의 행함도 알고 계시는 거지요. 우리의 발자취. 발자취라는 게 뭐예요? 발걸음이 닿는 그 발자국이 남잖아요. 그 자취를 하나님이 다 알고 계신다는 거예요. 도둑은 어떻게 걸어요? 어? 살금 건단 말이에요. 잠자는 사람 몰라. 깨어있는 사람은 알아. 하나님은 주무시지도 않으셔요. 알고 계셔요. 어? 발자취를 알고 계셔요. 나는 썩은 물건에 낡아진 같으며 좀먹은 의복 같습니다. 그러니까 욥이 자신을 볼 때 정말 이 세상에서 쓸모라고는 아무것도 없는 그런 존재가 되어버린 것 같아. 하나님 앞에서. 그걸 하나님께 물어보겠다는 거죠, 지금. 대답해 주십시오, 하나님. 왜 내게 이런 일이 생겼을까요? 어? 나는 아무리 둘러봐도 알 길이 없습니다. 라고 호소하고 하소연하는 거예요. 나중에 욥의 결말에 하나님께서 그의 마음을 위로하셔요. 이 마음의 상처와 아픔들이 기억나지도 아니할 만큼의 은혜를 하나님이 베풀어 주시는 거 우리가 볼 수가 있지요. 그래서 욥기를 통해서 여러분, 힘들고 어려운 일, 그걸로 우리 인생이 끝나지 않아요. 다시금 하나님이 일으켜 주시는 거죠. 그 은혜 속에 살길 바랍니다. 기도합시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알 수 없는 우리 인생들의 고난, 그것이 하나님이 허락하신 일인지 죄로 말미암은 일인지 우리는 알 길이 없습니다. 그러나 한 가지 아는 것, 하나님, 하나님의 백성을 망하도록 놔두지 아니하신다는 것, 우리는 하나님의 손길을 바라고 있습니다. 하나님 말씀하시고 우리의 기도에 응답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고난의 원인을 알게 하시고 인내하게 하시고 참아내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이 한 주도 하나님을 인하여서 기쁨 얻게 하시고 승리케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옵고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나이다. 아멘.